오늘은 2025년 12월 2일입니다. 오늘은 geometric series 이거 기하급수에 대한 그 고등학교 문제를 갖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무엇로 푸냐면 계산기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뭐 고등학교에서 이거 뭐 기하급수, 산술급수 뭐 이런 게 배우잖아요. 예, 기하급수라는 게 등비급수라는 것입니다. 등비급수. 이렇게 문제가 나오잖아요. 기하급수의 이 합을 갖다 구하라. 이게 플러스잖아요. 급수 나오면 플러스 나오고. 한마디로 말해서 common ratio, 즉 예, 곱하는 이 앞수와 뒷수 간에 이게 배수가 비율 곱하는 그 배수가 있다고 이미 문제에서 딱 주어지지 않습니까? Geometric series니까 2, 3은 6, 2, 3은 6, 6, 3, 18, 18 곱하기 54, 54 곱하기 3 해가지고 3, 5, 15, 3, 4, 12, 162 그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쭉쭉쭉 나오겠죠. 그런데 거기서 여섯 번째 항까지 이 기하급수에서 구하라는 거죠. 이게 다섯 번째 항이니까 또 162에서 3을 곱하면 3, 1은 3, 3, 6, 18, 48, 3, 2, 6, 486이 되나요? 이런 걸 갖다 이제 더하라는 거죠. 이제 더해서 계산을 갖다 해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고등학교 때 배우면 이게 공식 있지 않습니까? Geometric series 등비급수 공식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제 예, 등비급수 공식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서 이제 구해도 됩니다. 예, 여기 1 마이너스 여기 common ratio, 이게 비율은 곱하는 비율은 3이고 여기 A 첫 번째 항은 2고 1 마이너스 3의 여섯 번째 항까지 예. 이제 요걸 계산기로 하나, 둘, 셋, 넷. 이제 이걸 갖다 여러분들이 계산하면 되는데, 예, 여러분들이 한번 암산해 보세요. 이게 마이너스 2고, 여기 2고, 이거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리고 1 마이너스 3의 6승은 3의 2승은 9고, 9, 9, 81, 또 9를 곱하면 되겠죠. 3의 2승, 이걸 갖다 3번 곱하면 되니까 8, 9, 72, 그 다음에 9, 1은 9. 예, 이러면 답이 나오죠. 없어지고 없어지고 728 나오죠. 마이너스 728인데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728이 나오죠. 이렇게 암산으로 해도 되고, 이걸 갖다 이제 요거 썼으면 계산기 사용해서 사용해도 되겠죠. 728이 나왔습니다. 700. 한번 그럼 계산기를 갖다 사용해서 728이 나오는가, 예, 한번 봅시다. 예, 요거, 예, 계산기를 사용해서, 예, 아까, 자, 계산기를 사용하죠. 계산기를 사용하면 이 공식을 갖다 적용해야 되겠죠. X가 여기 첫 번째 항은 2죠. 여기 3의 0승이죠. 2 곱하기 3의 0승이잖아요. 2는 2 곱하기 3의 0승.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은 2 곱하기 3, 그 다음에 1-1, 3의 0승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6은 2 곱하기 3의 1승이니까 두 번째 항이죠. 그러면 3의 2-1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항까지 구하면 됩니다. 계산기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계산기 사용할게요.
예, 모드에서 여기 computation, 그냥 일반 계산 모드, 계산 모드에서 시그마는 요거죠. 여기 여러분 안 보이잖아요. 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표시가 shift 갈색이잖아요. 요거 누르고 요거 로고 위에 여기 시그마가 있습니다. 자, 요거 써줍니다. 2 곱하기 3의 x-1, 2 곱하기 3의 x-1이니까 변수를 갖다 써줘야 되죠. 여기 x가 뭐죠? x 빨간색으로 요거 빨간색 알파 누르고 요거 요 위에다가 x를 써줘야 되죠. 3의 승수, 3의 윗대가리는 여기 있잖아요. X가 아까 뭐라 했죠? 이렇게 빨간색, 빨간색 알파 x 마이너스 1 예, 썼죠. X가 1에서 6가지 숫자를 갖다 더하라는 거죠. 그럼 여기 이제 x 이쪽으로 가서 여기는 6이죠. 6까지 아래로 내리면 1 완성이 됐죠. 1에서 6까지 시그마 summation 하라는 거죠. 이걸 갖다 그러면 equal 하면 728 나왔죠. 예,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이걸 갖다 확률 통계를 갖다 사용, 확률 통계의 예, 그 모델을 사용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형식이 요거잖아요. 숫자 2는 A고 숫자 3은 B라고 놓고 그 다음에 이게 요거 X, Y. 요 모델은 그 회귀 분석에서 지수 그 회귀 분석에서 지수 회귀 이거 모델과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뭐 대학교 때 통계 전공을 갖다 수학을 갖다 하고 있다면, 예, 이걸 갖다 한번 뭐냐 지금 이 단순하게 시그마를 갖다 사용해서 더하는 게 아니라 clear 하고요. All clear. 한번 데이터를 갖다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그 데이터의 관계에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갖다 우리가 설정해서 한번 이 뒤에 있는 것들을 갖다 예측하는 모델링 이거 모델링 예, 회귀 분석 같은 걸 사용해 보겠습니다. 예, 모드에서 statistic 통계를 갖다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예, 3번이죠. 3 누르고 예, 여기 모델 나오잖아요. 그대로. 이거랑 똑같잖아요. 그 지수 회귀 예, 모델과 똑같잖아요. A, B, 그 다음에 여기 X 올리고 6번. 이제 그리고 이제 이 데이터를 갖다 써주면 되겠죠. X 변수로는 첫 번째 순서를 갖다 정해 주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순서잖아요. 첫 번째는 2 이런 식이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써줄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geometric series라고 이미 문제에서 나왔고 우리가 사용하는 것도 이렇게 지수 회귀 모델을 갖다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안 써주어도 이미 이 계산기에서 이 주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가지고 첫 번째 항은 2죠. 두 번째 항은 6이죠. 세 번째 항은 18이죠. 자, 예, clear 하겠습니다. 이거 종료하겠습니다. 데이터 저장, 계산기 메모리에 저장이 됩니다. 이게 데이터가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걸 갖다 지금 summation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아까 통계 데이터를 가지고 shift하고 아까 말했죠, 여기 summation 시그마. 이번에는 이게 안 나왔죠. 일반 computation 1번 모드에서는 시그마에서 x는 1에서 뭐까지 이렇게 정해주는 게 있는데, 예, 통계 모델에서는 여기다 안 정해주고 여기다 콤마로 정해줍니다.
자, 우리가 지금 요거 x는 1은 2, 첫 번째 항은 2, 두 번째 항은 6, 세 번째 항은 18. 요것만 지금 데이터로 정해 주었지만 계산기에서는 이걸 가지고 geometric series 지수 그 회귀 분석 모델을 가지고 쭉 예측해서 요거 이제 여기 해주면 이 수치를 갖고 2, 2, 6, 18 이걸 갖다 가지고 이 세 개를 가지고 이렇게 모델링을 합니다. 그러면 네 번째에서는 요거고, 네 번째에서는 3, 5, 15, 162가 이렇게 계산기에서 계산돼서 이미 다 매칭되어 있고요. 여섯 번째에서는 또 이게 3, 3, 6, 18, 3, 1, 3, 486 이렇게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쭉쭉. 계산기에서 다 연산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어진 그 y 값이 아니라 y의 예측값을 갖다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예, 지금 회귀 분석 모델을 갖다 이 지수 함수, 지수 회귀 모델을 갖다 지금 사용하고 있잖아요. 이 우리가 그 선택한 모델에 의해서 계산기가 계산해주는 그런 이런 예측값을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 개밖에 안 정해줬지만 이 뒤에 값을 갖다 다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계산기에 의해서. 그러면 Shift 누르고 Stats 통계에서 회귀를 갖다 사용했잖아요. 회귀 모델, 지수 회귀 모델을 사용했잖아요. 5번. 우리가 지금 데이터는 여기 있고요. 저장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계산된 값이 있습니다. 이 메모리에 5번 누르면 아까 여기 이 값도 A 값도 계산되어 있고 B 값도 계산되고 그 다음에 여기 Y hat, 이게 hat이 예측값입니다. 예측값. 이 y는 우리가 정해준 값은 x는 1일 때 y는 2, x가 2일 때 y는 6, x가 3일 때 y는 18. 여기까지만 그 데이터로 저장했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쭉 뒤에 값을 갖다 다 모델링을 갖다 했습니다. 이 계산기에서. 그래서 이 예측값을 사용하겠다는 것이죠. 5번 y hat, 이게 Y자입니다. Y에다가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hat 예측값.
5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5번 눌렀죠. 예, 이 y 값을 갖다 어디에서 어디까지? 첫 번째에서 여섯 번째까지. 예, 여섯 번째 항까지 시리즈 에서 여섯 번째 항까지 더하라는 거죠. Summation. 예, 아까 말했지, 콤마로 구별해 준다 했죠. 요것은 x는 1에서 뭐까지 x. 그런데 x를 어디다 써야 되겠습니까? X는 1에서 6까지인데 안 써, 어떤 계산기는 안 써줘도 됩니다. 그런데 이 계산기는 x를 갖다 써줘야 됩니다. 안 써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보죠. 다른 계산기는 안 써줍니다. 안 써줘. 안 써도 돼요. 그냥 대충 이 계산기가 능동적으로 알아먹습니다. 자, 콤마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 갈색으로 있으니까 갈색 shift 요거 선택하겠다는 거죠. Shift. 그 다음에 y, 첫 번째 y에서 다시 콤마 찍어야 되죠. 여섯 번째 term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나름대로 제대로 계산식을 갖다 썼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답이 나와야 되겠죠. 예, 안 나옵니다. Syntax error라고 합니다. 뭔가 이 계산기가 요구하는 문법, syntax에 맞지가 않기 때문에 go to 화살표로 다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x를 갖다 써줍시다. X는 1에서 6까지. 예, 즉 변수 x를 써줍시다. 빨간색 변수 알파. 이런 계산기는 사람들이 <laughs> 좀 사용하면 좀 그렇죠. 예. 첫 번째 x를 넣어가지고 첫 번째 y, 두 번째 y, 세 번째 y, 네 번째 y, 다섯 번째 y, 여섯 번째 y, 이걸 갖다 표현한 것입니다. 예, 1에서 6까지. 1에서 6까지 가는데 첫 번째 y 더하고 max summation하고 두 번째 y summation하고. 예.
그러면 누르면 아까 728 나오는 거 봅시다. 예, 728 나오죠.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좀 복잡한 이런 geometric series는 자, 이렇게 통계의 분석법을 갖다 사용해서 이 계산하는 사람들도 좀 종종 있습니다. 예, 거의 많이는 있지 않고 종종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참 예, 본래 계산을 하면 좀 단순하게 직관적으로 이 계산기를 만들 때 직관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차피 y의 그 summation x는 1에서 6까지 다 그런 게 다 계산기에 처리할 수 있을 텐데 이 계산기의 그 syntax는 어떻게 지금 요 계산기의 syntax는 일반 계산에서 사용하는 이 표식을 갖다 통계 그 분석에서는 x를 갖다 여기다 이렇게 써주고 변수 앞에다가 그 종속 변수 앞에다가 써주고 x는 x번째 y1, 아, x번째 y hat 그리고 이제 1에서 6까지 1을 여기다 써주고 6을 여기다 써주고 이런 식으로 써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기 모드에서 statistic 통계 기능을 갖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또 네, 잠깐만. 자, 아까 통계 기능에서 여기 shift에서 여기 shift는 이게 보니 갈색 우회를 갖다 지금 선택해 주기 위해서 이걸 누른 것입니다. 이거 나오죠. Statistic 보면 여기에 regression 그 결과값이 아니라 여기 데이터, 우리가 데이터를 갖다 어떻게 주어졌는지 한번 확인하려면 여기 2를 누르면 됩니다. 2를 누르면 이렇게 우리가 데이터를 갖다 요것만 이렇게 주어졌죠. 268.
268만 주어졌는데 첫 번째는 2, 두 번째는 16, 세 번째는 18. 이것만 주어졌는데 이 아까 회귀 분석 그에 의해 가지고 여기 지수 회귀 분석에 의해 가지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까지 다 예측하고 모델링 해 가지고 그 회귀 분석 거기서 예측값들, 이것은 주어진 정확한 y, x, y 값이고 예측값을 가지고 728이라는 값을 갖다가 구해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 Geometric 이 고등학교 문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렇게 문제에서 답이 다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Geometric series라는 것은 등비 수열이죠. 요것만 곱하라는 거죠. 값에다가 초항에다가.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머리 쓸 일은 없습니다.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계산기를 갖다 사용할 필요가 없죠. 그냥 대충 그 여러분들이 배운 그 등비수열 방정식을 사용해서 할 수도 있죠. 순식간에.